안녕하세요. 이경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규 현장에 있어서 촬영을 나왔는데요. 오늘 현장 위치가 파주 야당동인데요. 야당동 쪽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평수도 굉장히 넓은데 집들이 다 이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경기권에 통틀어서 가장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지 않나 싶고요. 또 도로교통망이 좋습니다. 제일 자유로, 제이 자유로도 가깝고요. 서울 문산고속도로 인접해 있고 야당역, 지티엑스 등이 있기 때문에 서울 접근성도 굉장히 좋아요. 오늘 현장도 아마 당분간 굉장히 큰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총 세 개 동 현장입니다. 일 층에는 테라스 세대가 있고요. 사 층에는 복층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층은 평수 구조가 다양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화이트풍 인테리어가 있고요. 또 우드풍 인테리어도 있습니다. 평수도 삼십 평대부터 사십 평대까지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가장 평수가 좋은 구조를 촬영을 했습니다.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옵션도 풀옵션으로 들어가고요. 대형 티비까지 드리는 현장이기 때문에 거의 몸만 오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팬트리룸이 두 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에도 좋고 또 야외 발코니가 있어서 편하게 간단하게 커피 한 잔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오늘 구조는 딱 두 세대만 있습니다. 일반층이. 그러니까 빠르게 보시길 추천드리고요. 파주 쪽 매물은 백 퍼센트 보유 중이니까 이사 계획 있으면 언제든 전화 주세요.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 오늘 촬영 구조는 사십이 평형 쓰리룸입니다. 벤치가 있어서 신발 신고 벗기에도 용이하고요. 신발장도 넉넉한데 이 안쪽으로 팬트리룸이 있습니다. 팬트리룸에 이렇게 시스템 행거까지 잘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있어서 활용도가 좋아요. 그리고 지금 중문도 화이트풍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스윙형이라서 앞뒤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세요. 영상으로는 어떻게 보여질지 모르겠지만 오늘 현장이 굉장히 이쁜 디자인이에요. 지금은 화이트풍 인테리어를 촬영을 했고요. 또 우드풍 인테리어도 있기 때문에 현장을 방문하시면 다양한 구조와 인테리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맨 안쪽으로 안방이 독립되어 있는데요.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어요. 사이즈는 삼 미터 사십오 정도 나오고요. 또 폭도 삼 미터 오십팔 정도로 대형 안방입니다. 제가 먼저 와서 봤을 때 안방 욕실이 정말 이뻤어요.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세면대 건식으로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이렇게 샤워할 수 있게끔 샤워 공간이 따로 있는데 옆쪽으로 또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넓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오늘 현장 한번 직접 방문해 주세요. 그리고 모든 방에 에어컨이랑 온도 조절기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굉장히 널찍해요. 이렇게 화장대에 이렇게 붙박이장 잘 들어가 있고요. 안쪽 깊숙이까지 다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고요. 오늘 현장의 평수 구조가 다양한데요. 지금 촬영하는 구조가 가장 넓은 평수입니다. 거실을 보기 전에 거실 옆쪽으로 이렇게 야외 발코니 공간이 있습니다. 굉장히 널찍한데요. 활용도 좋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거실 주방은 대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을 먼저 보실게요. 거실의 폭은 육 미터 십에 삼 미터 사십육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수납장 너무 이쁘게 들어가 있어요. 천정에 실링팬, 에어컨, 전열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오늘 현장은 이렇게 대형 티비까지 드리기 때문에 그냥 몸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 층 모델하우스를 촬영을 한 건데요. 위층으로 올라가시면 지금보다 더 좋은 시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 층에만 테라스 세대가 있고요. 똑같은 구조로 사 층에는 복층이 있습니다. 일반층은 오늘 촬영 구조가 딱 두 세대밖에 없어요. 오늘 현장 마음에 드시면 빠르게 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이제 주방을 보실게요. 주방은 이렇게 식탁 자리 여유 있게 잘 나와 있고요. 주방 옵션도 풀옵션입니다. 냉장고, 식기세척기, 광파오븐 들어가고요. 디귿자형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수납장도 하부장, 상부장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현관에도 팬트리가 있었잖아요. 네, 이렇게 주방 옆쪽으로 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용품, 식자재 충분히 보관할 수 있고요. 이쪽으로는 다용도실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들어갈 공간 충분하고요. 일 등급 보일러, 환기창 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이런 식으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을 해 놓았어요. 안쪽으로 샤워 파티션 잘 들어가 있고요. 이제 입구 쪽으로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도 거의 안방 못지않은 사이즈인데요. 삼 미터 오십에 삼 미터 사입니다. 천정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도 크게 나 있어요. 그리고 느끼셨는지 모르겠는데 오늘 현장 이렇게 한쪽 벽면이 대리석 타일로 직접 보시면 더 이쁩니다. 층고도 굉장히 높게 잘 나왔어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삼 미터에 이 미터 칠십사 나오고요. 방 사이즈가 다른 방보다 조금 작은 대신에 이렇게 한쪽으로 드레스룸이 깊게 들어가 있어요. 활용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보셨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 옵션 좋고 굉장히 이쁜 현장이에요. 그리고 입주금 적어도 입주할 수 있는 현장이니까 오늘의 현장 궁금하시면 바로 전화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